네, 삼십오 번 해석하겠습니다. 자, as well as가 있죠. 첫 번째 문장에 as well as는 B뿐만 아니라 A도란 뜻이죠. 뒤에부터 해석할게요. 자, the genre film simplifies. 장르 영화는요, 단순화시킨대요. Film making뿐만 아니라 film watching까지. 우리 영화 제작뿐 아니라 영화 시청까지 단순화시킨다고 합니다. 자, in a western 서양 영화에서, 서부 영화에서 because of the conventions of 자, 관례들 때문에. 무슨 관례요? Of appearance, dress and manners. 외모, 그리고 복장, 그리고 행동 방식의 관례들 때문에 we recognize 우리는 인식해요. 알아차려요. 무엇을요? Hero와 sidekicks, 조수와 빌런, 악당들과 etc 기타 등등을 on sight 보자마자 알아차린다고 합니다. And assume 그리고 추정해요. 그들 that절을요. 여기 that이 생략돼 있거든요. 자, they will not violate our expectations. 그들이 우리의 기대를 파괴하지 않을 것이라고 추정해요. 뭐 우리의 무슨 기대? Of their conventional roles. 우리의 그들 관례적 역할에 대한 우리의 기대를 그들이 파괴시키지 않을 것이라고 우리는 추정하게 됩니다. 자, our familiarity with the genre. 우리 장르에 대한 우리의 익숙함은요, 만들어요. 그 우리의 시청을 더욱더 쉽게 만들어줄 뿐만 아니라 어떤 면에서는 훨씬 더 즐겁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자, because we know and are familiar with all the conventions. 우리가 알고 있고 그리고 모든 관례에 익숙하기 때문에 we gain pleasure. 우리는 즐거움을 얻어요. 무슨 즐거움이요? 뭐로부터? From recognizing 우리가 인식하는 데서부터 우리가 즐거움을 얻는다고 해요. 무엇을요? 각각의 등장인물, 각각의 이미지, 그리고 각각의 익숙한 장면들을 인식하는 데서 우리가 즐거움을 얻는다고 합니다. The fact that the conventions are established and repeated. 그러한 관례가 확립이 되고 반복된다는 사실은요. Intensify 강화시킵니다. Another kind of pleasure. 또 다른 종류의 즐거움을 강화시킨다고 해요. 자, 여기서 settle이 나왔는데 과거분사예요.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가 첫 번째로 해석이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해석이 되는데 여기에 settled가 온 이유는요. 여기 분사구문인데 우리 settle 자체가 정착시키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장르 안에 정착이 된다고 하면서 전치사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우리가 편안한 장르 속에 정착이 되면서 그러니까 자리 잡고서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고요. 수동태로 받아야 되는 겁니다. 자, with our basic expectations satisfied. 우리의 기본적인 기대가 충족이 된 채로 편안한 장르 속에 자리를 자리가 잡혀지고서 we become more keenly aware of and responsive. 우리는 더 예민하게 알게 되고 더 예민하게 반응한다고 합니다.
자, 뭐에 대해서요? To the creative variations, refinements and complexities. 어, 조금 더 창의적인 변형 그리고 복잡한 것들. 미안해요. refine 어, 여기 정제. 어, 창의적인 변형과 우리 정제와 그리고 복잡한 것들에 대해서 더 예민하고 더 예민하게 인식하고 반응하게 돼요. And by exceeding our expectation. 그리고 뭐로 뭐함으로 인해서, 우리의 기대를 넘어섬으로 인해서 each innovation becomes an exciting surprise. 각각의 혁신 innovation들은요, 더욱더 흥미진진한 놀라움이 된다고 합니다.